안녕하세요. 카페 김하슬입니다. 현재 시간이 저녁 일곱 시 오십구 분, 오늘 십삼 일인데요. 오늘 십삼 일인데 이걸 하면서 제가 오늘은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사람들이 얘기하다 보니까 바른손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더라고요. 바른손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그 제가 볼 개인적인 생각을 바른손에 대해서 저 개인적인 생각을 좀 얘기할까 해가지고, 제가 바른손이면 기생충이고 기생충은 바른손, 이런 식으로 공식이 성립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공식이 성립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할까 말까 하다가 그럼 바른손에 대해서 이러면서 하는 방법을 갖다 알려주는 게 좋겠다 싶어갖고 오늘은 바른손을 갖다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가 인터넷을 갖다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 증권. 증권에 들어가면 주요 뉴스가 있거든요. 주요 뉴스를 보면 더보기를 눌러보면은, 그리고 십이 일자, 어제 날짜죠. 어제 날짜 팔 번, 팔 번 주, 아닌가? 구 번인가? 여기 보면 이데일리에서 한 거 기생충 사가는 기생하는 테마주 해갖고 나오거든요. 이걸 눌러보면은요. 이걸 눌러보면 이건 뉴스 소식이 나오는데, 바른손이 상한가를 기록하고 십사 퍼센트, 바른손 이엔에이가 이렇게 나간다는 걸 소식을 전하면서 바로 여기에 보면은 십사 년도 바른손 게임즈가 엔터사업에 뛰어들면서 바꾼 회사죠. 바른손 이엔아이 그건 맞고, 그러면 바른손 필름을 흡수방하면서 시세를 높여왔는데, 바른손 필름은 과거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 방자전을 제하면서 봉준호 감독과 인연을 맺어갖고 그 다음에 마더란 제가 같이 참석 인연을 맺었다까지 나왔어요. 근데 바른손이, 바른손 이엔에이가 기생충 제작사이긴 하지만, 그쵸? 하지만 하고 나와 있는 게 어떤 게 나와 있냐면은, 그 밑에 쭉 나오면 바른손 최대 주주인 자회사, 바른손 이엔에이가 최대 주주로 있는 자회사 바른손이 급등하는 의외다 하고 나온 게, 바른손이 얘 갖고 있는 일 점 팔칠 퍼센트밖에 안 갖고 있단 말이에요. 주식을. 바른손 이엔에이 주식 일 점 팔칠 퍼센트밖에 안 갖고 있는데 왜 바른손 하면은 저게 되고 이렇게 연관이 됐는지 그게 첫 번째 의문이고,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기업을 갖다 이렇게 보잖아요. 기업을 쭉 이렇게 내려보면은 영업이익이 이렇게 나와요. 십칠 년도, 십팔 년도, 십구 년도까지 올해 건 아직 안 나왔어요. 이번 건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거 삼월 달에 얘네들이 정산을 해갖고 유월 달에 발표하니까 영업이익이 계속 적자예요. 계속 영업이익이 적자거든요. 영업이익이 이렇게 적자를 본다는 얘기는, 잠깐만요. 갖고 없겠다. 영업이익이 이렇게 적자를 간다는 얘기는 어떤 거냐면, 한국거래소, 한국거래소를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서 코스닥 상장을 하면 상장 페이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최근 사 년도 영업손실할 때는 관리 종목으로 편입된다는 얘기예요. 관리 종목으로. 관리 종목으로 편입이 된다는 얘기인데, 바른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분기, 그 삼 년이 영업 적, 적자죠. 그리고 두 번이 또 영업 적자죠. 앞으로 두 번이, 그러면 삼십억이 적자를 육 개월 동안 삼십억이 적자 받는데, 이걸 그냥 그대로 간대도 올해는 얘네들이 육십억 적자가, 육십, 그냥 그대로 계산하는데 그대로요. 그래도 육십억 적자가 된다고 봐야 되겠죠. 육십억. 그럼 그렇게 계산하면 이렇게 관리 종목 들어갈 확률이 많은 회사고, 또 한 가지 관리 종목으로 들어가면 재무제표를 잠깐 보면은 관리 종목으로 들어갈 회사가 바로 저 화장품 기업을 갖다 흡수 통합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회사, 이 회사가 흡수하는 회사가 어떤 걸 갖고 있느냐면은 매출액이 이백육십억이라고 그러더라고. 이백육십억이나 되는 그 매출되는 갖다 회사를 갖다가 흡수 통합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그 돈이 또 어디서 날 것이냐? 그 돈이 어디서 날 것이냐? 현재 여, 바른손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육십억, 칠십억밖에 안 되거든요. 작년 십구 년도, 십구 년도 삼월 달까지 했던 게 십팔 년도하고 십구 년도 삼월 달까지 했던 게 육십육억이 나왔는데 이백육십억짜리를 갖다 인수를 한다는 말이에요. 영업적자를 인해서. 그럼 이 돈이 어디서 날 것이냐는 얘기예요. 그런 의구심이 드는 상황에서 또 한 가지는 바로 여기에요. 여기를 보면 거래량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얼마가 나왔냐? 팔십만 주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상한가를 갔거든요. 이 거래량을 갖다가 제껴놓고 따라가지 말아라는 얘기에 따라오지 마라 하면 상한가를 간 종목이에요. 따라오지 말라고 했을 때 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는 얘기예요. 이 물량들이 어떻게 되겠느냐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상한가를 갔거든요. 따라오지 말라는 종목 굳이 따라갈 필요도 없고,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거래소 공시를 보면은요, 바른손의 전환 청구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이제 청구권을 행사를 했는데 총 발행 주식의 약 삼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정도 전환을 했는데 이천삼십오 원이에요. 이천삼십오 원 언제 오늘 청구를 했죠. 그게 언제 상장이 되느냐? 이월 이십사일 날 약 얼마요? 오십만 주 정도가 또 상장이 된다는 얘기. 얼마에? 이천삼십오 원. 그럼 지금 오늘 오천칠백육십, 이천삼십오 원 어느 정도, 요 정도 내려가겠죠. 이 정도 내려가서 또 다시 이제 오십만 주가 상장이 되는데 이 물량이 어느 정도냐 이해가 안 갈 거 아니에요. 바로 기생충이 터지기 전에 얼마씩 거래됐어요? 팔만 사천오만 요거에 거래된 게 그럼 육만 칠만 잡아도 이거 몇 배예요? 일곱 여덟 배가 물량이 또 투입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지금 꼭 사러 들어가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봉착이 되겠죠. 간단하게.
투자하는 사람들은 각자 알아서 하는 겁니다. 정확하게 하면 투자는 각자 알아서 하는 건데 그 결과를 내가 책임지지도 않고 책임질 이유도 없고, 그러니까 내 개인적인 생각 아는 사람들한테는 들어가지 말라래요. 들어가지 말라는데 그 이유는 제가 설명해 주는 거 그 이유예요. 그러나 이 사람이란 심리가 있잖아요. 팔천 원짜리가 만 원이 되면 비싸다 그러거든. 그죠? 만 원이 되거든. 그러다가 팔천 원짜리 그래갖고 막 올라가고 만 오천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 만 원 됐을 때 왜 안 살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된다고. 왜 안 샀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된다고. 그럼 만 오천 원짜리가 만 삼천 원으로 떨어지면 만 이천 원으로 툭 떨어지면 어떻게, 야, 싸다. 만 오천 원에 비해서 싸다고 사거든요. 만 원짜리도 못 샀던 사람이 만 이천 원은 산단 말이에요. 눈에 착시죠. 착시 효과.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그런 착시 효과에서 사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바른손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각자 판단을 하지만 지금까지 이런 걸 갖다 주어졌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 문제를 한 번 정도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의미에서, 내일 이거 분명히 또 가격이 오르겠죠. 따라오지 말라 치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한 번 더 올라가야 되거든. 또 올라가야지 이 가격을 갖다 원하던 가격에 팔고 나올 수가 있으니까. 또 오를 건 뻔한 사실인데, 그런데 여기에 말려드는 게 우리 매일 개미들이거든. 말려드는 게 매일 개미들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자중해야 되지 않느냐. 그죠? 어느 정도 자중이 돼야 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죠. 뭐 당장 이 상황에서 따라오지 말라는 주식을 굳이 따라갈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문제고, 그래서 이런 걸 갖다 전반적으로 한번 시간을 가져보자 하는 의미에서 제가 오늘 기생충을 가지고, 기생충과 기생충하고 실질적으로 바른손하고는 큰 연관이 없어요. 연관이 없는데 사람들이 생각할 때 기생충 하면 바른손이고 바른손 하면 기생충으로 연관이 돼버리는 거야. 어떻게 된 게. 그래갖고 그 문제 가지고 제가 몇 가지를 갖다가 이제 해놨으니까 판단은 각자예요. 각자 알아서 하는데 수익이 나면 좋겠죠. 그렇지 않으면 본의 아니게 본의 아니게 요 사람들 대신해서, 그쵸? 요 사람들 대신해서 요 사람들을 대신해서 뭐 할 수 있어요? 장기 보유할 수 있어요. 몇 년간.
몇 년간 장기 보유할 수 있거든요. 오십만 주가 이십칠, 사, 이십사일 날 이천삼백, 어, 이천, 뭐 이천삼백 얼마야? 이천삼백 얼마던가? 그거 다시 나갈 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생각해가지고 각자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 좀 이런 식으로 좀 각자 이제 판단 조금씩 좀 그러면서 공부해 나가는 거니까 수업료를 너무 비싼 게 수업료를 지불 안 하는 방법을 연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갖고 오늘은 요 문제 가지고 바른손을 가지고 잠시 얘기해 봤습니다. 바른손을 갖고 잠시 얘기해 봤는데, 이거 아무래도 막 서로도 올라가면은 사람들이 마음이 불안해서 막 따라가는 거거든요. 사실은 안 사면 안 되는 줄 알고. 근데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눈만 뜨면 주식시장은요, 이천 개라는 회사가 매일 변동이 나와요. 매일 매일 매일매일 변동 나오고 있으니까 거기서 찾아보면요, 찾아갈 때 많아요. 주식은. 주식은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좀 차분하게 걸어가시는 게 좀, 좀 좋을 것 같고, 너무 급하게 마음 먹으면 얹히는 수가 많으니까. 오늘은 제가 그걸 가지고 잠시 얘기해 봤습니다. 잠시 얘기해 봤으니까 요즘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